5.18은 무장폭도에 의한 소요 사태다. 신군부의 오랜 주장은 뿌리 뽑히지 않고 있습니다. 때마다 되풀이되는 가짜뉴스의 서식지가 되기도 했습니다. 2017년 전두환 회고록에도 광주 사태란 표현이 등장합니다. 광주 사태. 전두환 신군부가 폄훼를 위해 만든 이 용어를 한 대선 예비 후보가 두 번이나 썼다가 실수라며 주워 담았습니다. 이참에 팩트는 다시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1988년 우리 정부는 5.18 민주화 운동으로 규정했고 1997년에는 국가기념일로 지정했습니다. 2011년엔 관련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앵커 한마디였습니다.